어, 팔 비트 연주에 있어서 고고나 스윙 셔플 쪽에 연주를 할 때 어, 조금 어, 두 가지 패턴의 스트로크를 섞어서 같이 한번 연주를 해보세요. 하나의 패턴 가지고만 반복하지 말고 두 가지 패턴을 섞어보세요. 두 가지 패턴 섞고 나중에는 기본 리듬을 계속 하다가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스트로크를 아무 때나 넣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세션이 자유롭게 되겠죠. 그 나 혼자 이벤트도 잘 될 거예요. 다시 말해서 계속 치다가 어, 뭔가 연주하는 패턴이 한 패턴 가지고만 계속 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마디 가서는 뭔가 다른 패턴으로 연주를 하니까 조금 더 근사한 음악이 되더라. 거기에 어떤 좀 더 긴박한 느낌, 박진감이 있는 느낌, 어, 이런 것들 뮤트 커팅도 집어넣고 해서 갈 거예요. 근데 일단은 두 가지 패턴이라도 자유롭게 연주를 하자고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고고의 기본 패턴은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게 고고예요. 요거의 변형 패턴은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그러면 두 번째 거하고 첫 번째 거를 순서대로 이길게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그럼 스윙이나 셔플 쪽에도 마찬가지로 어, 기본적인 어, 셔플 스윙의 패턴은 어, 이런 느낌이에요. 따따딴따단따 딴따단따 딴따단따 딴따. 요거의 변형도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아까하고 뭐가 달랐어요? 고고는 정박이고 어, 스윙 셔플은 부점 음악이에요. 삼연음 음악이에요. 삼연음인데 어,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사분음표하고 팔분음표가 셋 잇단음표로 묶인 거, 어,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셔플의 느낌이 절름발이란, 절름절름 저, 어, 다리를 저는 듯한 느낌. 어, 요걸 셔플이라고 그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팔 비트에서는 down, down, up, up, down, up. 그 다음에는 down, up, down, up, up, down, up. 어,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는 거예요. 일단 뭐 길가에 앉아서 같은 거 하나 연주해 보면, 길가에 앉아서는 정박, 고고 리듬이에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가방을 둘러매 그 어깨가 아름다워 옆모습 보면서 정신없이 걷는데 활짝 비웃음이. 제가 지금 친 거 보니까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이런 식으로 쳤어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그쵸? 어, 고고 패턴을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연가 그럼 스윙 패턴으로 칠 거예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이것도 고고로 돼 있어요. 보니까 원곡이나 뭐 고고로 돼 있는데 스윙 패턴, shuffle 패턴으로 칠 때 조금 더 느낌이 괜찮아서 이쪽 패턴으로 연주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렇죠. 노래 자체가 비바람이 치는 딴따단따단따 하는데 리듬은 딴딴딴딴딴딴 가면은 언밸런스가 나겠죠. 비바람이 치는 바다 하고 고고 패턴으로 부른다면 괜찮은데, 아, 우리가 노래 부를 때는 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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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딴따 딴따 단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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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느낌이니까 이런 스윙 패턴으로 연주를 하면 좀 더 어, 자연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어, 이렇게 코드 하나가 두 마디를 나올 때 한쪽은 down down up up down up, 그리고 두 번째 마디는 down up down up up down up, 어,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패턴의 스트로크를, 아, 다른 패턴은 아니죠. 어, 모양만 조금 다른 거니까 어, 두 가지 패턴을 다 사용해서 고고라는 어, 연주 또 스윙이라는 연주를 다 다른 어, 다른 뭐 다른 패턴이라고 할게요. 뭐 down, down 한번 up 한번 더 들어간 거니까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그래서 두 마디가 한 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의 연주를 어, 좀 많이 해보세요. 이제는 노래 치는데 계속 하나 가지고만 계속 치지 말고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또 down down up up down up. 뭔가 다르게 치는 거예요. 어딘가.
근데 어차피 똑같은 박자 안에 같은 비트로 팔 비트면 팔 비트, 근데 팔 비트인데도 십육 비트를 칠 수 있으면 십육 비트를 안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음, 그럼 연가 쪽만 한번 볼게요. 그래서 고고를 하면서 어, 한 가지 더 같은 고고를 치더라도, 어, 셔플을 치더라도 패턴을 치면서 멈춰주고 달리고 하는 걸 좀 넣어주면 조금 더 박진감이 있고 좋겠죠. 예를 들어서 비바람이 치는, 어, 딱 끊어버렸어요, 연주를. 하나, 둘, 셋, 넷. 어느 손이, 이 손이 탁 막아버렸어요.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저 하늘에 반짝이. 맞아요. 여기도 또 끊어버렸어. 처음이랑 똑같이. 그래서 딱 끊고 나가고 끊고 달리고 하는 이런 것도 좀 해보시면은 같은 음악이라도 아, 표현한 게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음악이 더 신나고 그럴 거예요. 끊을 때는 치고 나서 요 새끼손가락 있는 쪽이 요 볼로, 여기 말고요, 이쪽으로. 왜 이 손이 언제든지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놔야 되니까 여기를 탁 치고 나서 올라오면서 빨리 와서 닫는 거예요. 아주 빠르게도 연습하세요. 오른손 뮤트예요. 커팅이네요. 커팅. 소리가 나오다 끊어졌으니까 빠르게 여러 번. 더 빠르게? 아, 더 빠르게 할 필요는 없고요. 느린 패턴에서는 요 정도 하고 올라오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딱 치고 올라오면서 손이 딱 막는 건데 스냅으로 툭 치고 나서 바로 모양을 바꿨어요. 이런 식으로. 비바람이 치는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어, 이런 식으로 딱 끊는 것도 좋고. 그래서 어쨌든 주법을 고고 패턴인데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아, 이건 고고가 아니고 셔플 패턴이죠. 스윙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up down up up down up. 고고도 스윙도 똑같이 이렇게 같은 느낌으로 쳐주세요. 어, 스윙하고 셔플 특별히 구분하지 마세요. 그냥 down down up up down up. 어, 굳이 굳이 구분을 하자면은 스윙은 간략하고 어, 약간 가벼운 느낌, 어, 요런 느낌들이 좀 많이 있고, 셔플은 빠르고 화려하고 막 이런 느낌이 있어요. 또 뭐 어중간한 건데 이걸 뭐 셔플이라고 해요, 스윙이라고 해요. 굳이 구분하지 마시고 아, 스윙이다, 셔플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편하게. 굳이 장르를 뭐라고 딱딱딱딱 구분하려고 안 하셔도 괜찮아요. 어, 그런 느낌이면은 서로 다 이해하니까. 그래서 두 가지 패턴으로 연주를 합시다. 요거에 포인트를 두시고 하고, 그리고 바로바로 연주를 하다 말고 바로 끊을 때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줄 때 오른손이 딱 끊을 거예요. 근데 연주하다가 이런, 이런 식으로 끊는 거는 커팅은 안 된다 그랬어요. 오른손은. 오른손은 뮤트만 가능해요. 근데 지금처럼 음악을 딱 끊어줄 때는 커팅이 되니까 이때는 손목으로 빠르게 돌아서 어, 이렇게 바로 끊는 연습을 하세요. 노래하다 보면은 이렇게 끊었다가 달렸다 하는 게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